아름다운 저녁말씀 십이월 십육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수요 예배를 가름하는 그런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성탄이 점점 다가오죠. 제가 어저께 저녁 말씀을 보내면서 성탄이 쓸쓸하지 않고 외롭지 않은 성탄절을 좀 준비하고 싶은 마음이 여러분에게 있어서 잠깐 그런 문자를 좀 올려드렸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 축하 예배가 정말 쓸쓸하지 않고 외롭지 않으려면 우리 주님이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니라 우리도 물론 포함되겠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말 영광의 성탄절을 맞이할 수 있으려면 저는 온 가족이 온종일 성탄 기쁨을 우리 주님 앞에 함께 나눠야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가지고 그런 계획들을 한번 하나씩 하나씩 한번 어, 세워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수요일을 대체해서 하는 어, 저녁 말씀, 음, 어떤 말씀을 함께 나눌까 좀 볼까요? 저녁 말씀 십이월 십육일 가까이 계실 때 부르라. 그렇습니다. 아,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오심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얼만큼 가까이 왔는가를 보여주는 것이죠. 사실 구약의 하나님은 멀리 계신 하나님, 적어도 아무리 경건한 자라도 특별히 하나님이 부르지 않았다면 삼 일길 정도를 뛰어서, 삼 일길 정도를 뛰어서 그리고 옷을 빨고 회개하고 있어야 죽음을 면할 수밖에 없는 그 정도로 하나님의 거리이거든요. 모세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 하나님 보고 싶어요 했을 때 하나님께서 얘야, 나를 보고 살 자가 없다. 그러니까 내가 내 등짝 보여줄게. 나 뒤를 보여줄게. 왜? 앞을 보면 너 죽어. 이게 하나님이거든요. 그러니까 가까이 계실 수가 없는 분이죠. 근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저 하나님이 얼만큼 우리와 가까이 있는가 그 확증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것들을 한번 우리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말씀 한번 볼까요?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로 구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자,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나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시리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또 말씀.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아, 사실 저는 어, 오늘 이 이사야 이 귀한 말씀을 가지고 오늘 다시 한번 성탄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하는 부분들을 우리 한번 약간 말씀을, 저 수요일 말씀을 대신해서 한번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아까 말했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친히 인간의 모양으로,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오셨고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습니다. 정말 가까이 계신 그분이죠. 제가 이제 돌아오는 주일날도 약간 그런 부분에서 좀 설교를 좀 깊이 좀 할 수 있겠지만 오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의 말씀에 너희는 가까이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 찾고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자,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예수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그때가 정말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고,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가까이 있다는 것이죠. 물론 지금은 우리가 예수님의 공생애 시간을 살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우리 안에 계시다고 말씀하니까 아마 그 어떤 우주의 시간 속에서보다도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간 속에 우리는 주님과 가장 가까이, 다시 말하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가장 가까이 만날 수 있고, 가까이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우리 안에, 우리 곁에 계신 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때 성경이 뭐라고 요구합니까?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는 꼭 만나라. 우리는 주님을 만나야 되고 또 가까이 계실 때는 꼭 그를 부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불러야 할 시간입니다. 여러분, 한 해를 정리하면서 여러분의 인생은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자, 우리가 이제 벌써 십육 일의 카운트를 하는 것이니까 얼만큼 짤막하게 남았어요, 그래도. 근데 지나온 시간들을 보면서 내 인생에 내가 정말 주님을 만났는가? 내가 모든 삶, 모든 시간, 모든 것 속에서 정말 주님을 만나고 살아왔는가? 아니, 정말 주님을 부르며 내가 살아왔는가? 내가 어릴 때 주님을 부르면 주님이 나에게 응답하셨는가? 내가 내가 만나고 싶을 때 주님 그러면 주님과 만날 수 있는 동행의 그 시간들을 걸어왔는가? 한번 깊이 한번 정리해보고 또 이 한 해를 마감해야 되겠습니다. 성탄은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 안에, 우리 곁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좀 잘 좀 주의하라고 말합니다. 칠 절에 보니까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사실 성탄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통하여서 우리 인생 속에 반드시 주님께 나가려면 변화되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없이 살았던 나의 길을 버려야 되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 없이 우리 주님을 의식하지 않고 주님의 뜻이 아닌 생각했던 모든 나의 생각을 버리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많이 하셨던 것이 뭐냐면 우리의 생각을 바꾸는 것입니다. 땅의 생각에서 하늘의 생각으로, 내 자신의 생각에서 하나님의 뜻의 생각으로, 그리고 우리의 길을 바꾸려고 하셨고 바꾸셨습니다. 내가 걸어갔던 내 인생길에서 주님의 길로, 주님과 동행하는 길로. 그래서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길로 걸어라, 이렇게 말합니다. 크고 넓은 문은 많은 사람이 가지만 거기는 멸망의 문이다. 그 넓은 길은 마치 인간이 보기엔 좋은 길지라도 그거 필경 사망의 길이다. 비록 좁은 문이고 좁은 길이지만 그것이 주님의 길이고 주님의 뜻이라면 내 생각을 버리고 내 길을 버리고 주님께로 가는 것, 이것이 성탄이 우리에게 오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면서 우리들의 길을 제시하고 우리들의 인생을 이끄는 그런 놀라운 비밀을 우리는 꼭 알아야 됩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팔 절에 보니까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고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 근데 얼만큼 다르냐면은 구 절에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사실 얼만큼 차이가 나는가? 하늘과 땅을 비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왜 너의 생각을 버리고 너의 길을 버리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는가? 예, 워낙 큰 차이거든요. 우리는 땅의 생각을 하는 것이고 하나님은 하늘의 생각을 하고, 우린 땅의 뜻을 쫓고 하나님은 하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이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거 알면 우리 하나님께서 너 그거 알면 나를 따라와. 우리가 우리 인생길에 이런 놀라운 축복의 은혜가 꼭 있기를 원합니다. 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들이 우리 주님을 따라야 할까요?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 인생 속에 하나님의 귀한 사랑의 은혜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말씀 볼까요? 하늘이 땅보다 높은 같이 내 길은 너의 길보다 높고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참, 이, 이 하나님의 이 말씀의 비밀, 사실 성탄을 축하하는 사람 많습니다. 성탄을 또 맞이한 사람도 많습니다. 이제 성탄이 예수님의 탄생의 그 아름다움이 자기 안에서 이루어진 사람은 어쩌면 많지 않을지 모릅니다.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통하여서 자기의 인생, 자기의 길이, 자기의 생각이 하나님과는 너무 큰 차이남을 스스로 자인하고 인정하고 우리가 주의 뜻대로, 주의 생각대로 그렇게 나가는 인생이야말로 성탄이 자기 영혼 속에 들어온 놀란 축복받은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성탄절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던, 이 땅에 사람의 몸에서 탄생했던 그 아름다운 성탄절, 여러분이 준비하면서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이 말씀처럼 나는 성탄을 단순히 맞이하거나 성탄을 준비하거나 성탄을 축하하는 그런 사람보다 더 나아가서 성탄을 내 안에 하나님의 아름다움으로 이루어 나가는 그 성탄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이 축복의 삶을 살아가고 싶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인생길 올해도 어쩌면 내가 생각하고 내가 계획하고 내가 애썼던 모든 것들 필경 참 좋게 보였을지라도 헛것이었거나 헛수고였거나 허탕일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사실은 우리 인생을 이렇게 토막이 아니라 전체를 놓고 보면 결국은 하나님의 뜻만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이런 고백을 하면서 성탄절을, 그 성탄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복된 놀라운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렇게 수요 예배를 또 온라인으로 저녁 말씀으로 대체하지만 여러분, 그러나 끊임없이 이 한 해도 기도로 주님의 사랑 고백함으로 마무리해서 하나님께 아름다운 열매로 꼭 결정되어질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